그룹 에프엑스 출신 설리, 본명 최진리가 세상을 떠나고 사 년이 흘렀다. 설리는 이천십구 년 시월 십삼일에 경기도 성남시 수성구 신곡동에 위치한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그 당시에 그녀는 이십오 세였습니다. 설리는 이천오 년에 에스비에스 드라마 서동요로 데뷔하였고 이천구 년에 에프엑스 멤버로 가수의 길을 걸었습니다. 그녀는 타이틀곡 라차타, 일렉트릭 쇼크, 첫사랑니 등을 모두 히트시켰습니다. 이후 이천십오 년에 그룹을 탈퇴한 뒤 배우로 활동하였습니다. 당시에 최고의 스타였던 설리의 비보는 연예계뿐만 아니라 팬들에게도 큰 슬픔을 안겼습니다. 특히 그녀의 동료이자 친구였던 에프엑스 멤버들은 추모글과 함께 여전히 설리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설리는 세상을 떠나기 전에 영화 진리에게를 촬영하였습니다. 진리에게는 그녀가 배우이자 아티스트로서의 모습과 스물다섯의 최진리가 그 시절 느꼈던 다양한 일상의 고민과 생각을 인터뷰 형식으로 담은 다큐멘터리 영화입니다. 진리에게는 제이십팔 회 부산국제영화제에서 공개되었으며 추후 넷플릭스에서도 시청이 가능할 예정입니다.